여호수아 십삼 장. 그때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으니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나이가 많고 늙었으나 아직도 차지할 땅, 많은 땅이 남아있도다. 아직도 남은 땅이 이러하니 필리스티아인의 모든 접경과 온 그술인의 땅으로 이집트 앞에 있는 시홀에서 가나안에 속한 북쪽 에크론의 접경에 이르며 필리스티아인 다섯 군주 즉 가자인과 아스돗인과 에스칼론인과 가드인과 에크론인과 아위인의 땅까지라. 남쪽으로부터는 가나안인의 모든 땅과 시돈인 곁에 있는 메아라 아모리인의 접경 아페까지며 기블린의 땅과 해돋는 곳을 향한 모든 레바논과 헤르몬산 아래 바알갓에서 하맛 입구까지요 레바논에서 미스레봇 마임까지에 이르는 산간 지방의 온 거민과 온 시돈인들이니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낼 것이라. 너는 내가 너에게 명한 대로 그 땅을 얼마씩 분할하여 이스라엘에게만 유업으로 줄지니라. 그러므로 이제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유업으로 나누라 하시니라. 르우벤인과 갓인은 요단 동편에서 모세가 준 그들의 유업을 받았는데 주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와 같으니라, 같으니 아르논 강둑 위에 있는 아로엘과 그 강 중간에 있는 성읍과 디본에 이르는 메드바의 온 평원과 헤스본에서 치리했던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온 성읍들로부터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며 길르앗과 그술인과 마아갓인의 경계와 온 헤르몬 산과 살카까지 이른 온 바산이며 거인들의 잔유자로 남아있던 자들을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서 치리했던 바산에 있는 옥의 모든 왕국이니 모세가 이들을 쳐서 쫓아냈었도다. 그래도 이스라엘 자손은 그술인과 마아갓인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인과 마아갓인은 오늘까지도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더라. 레위 지파에게만은 여호수아가 아무 유업도 주지 않았으니 이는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바와 같이 불로 드리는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의 희생제물이 그들의 유업임이라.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 족속대로 유업을 주었더라. 그들의 지경은 아르논 강둑에 있는 아로엘에서 강의 중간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의 온 평원과 헤스본과 평원에 있는 그 모든 성읍들 즉 디본과 바못바알과 벳바알므온과 야하사와 크데못과 메파앗과 기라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산지에 있는 사레살과 벳브올과 아스돗 비스가와 벳여시몬과 평원의 모든 성읍들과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모든 왕국이니 그가 헤스본에서 다스렸던 곳으로 모세가 그와 그 땅에 거하는 시혼의 귀족들이었던 미디안의 고관들과 에위와 레켐과 수르와 훌과 네발을 쳤더라. 브올의 아들 점쟁이 발라암도 이스라엘 자손에 의하여 죽임당한 자들 가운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경계는 요단과 그 경계라. 이것이 르우벤 자손이 그들 족속에 따라 받은 유업이니 그 성읍들과 그 촌락들이라. 모세가 갓 지파에게 유업을 그들의 족속에 따라 갓 자손에게 주었으니 그들의 지경은 야셀과 길르앗의 모든 성읍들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과 랍바 앞에 있는 아로엘까지며 헤스본에서 나맛 미스바와 브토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경계까지요 골짜기에 있는 벧아람과 벳님라와 숙곳과 사본으로 헤스본 왕 시혼의 왕국 중 남은 땅 요단과 그 경계에서 요단 동쪽 저편에 있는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것이 갓 자손이 그들 족속에 따라 받은 유업이니 그 성읍들과 그 촌락들이라. 모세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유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족속대로 므낫세 자손의 반 지파가 받은 소유는 이러하니라. 그들의 지경은 마하나임에서 온 바산과 바산왕 옥의 모든 왕국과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이며 길르앗 절반과 바산에 있는 옥의 왕국의 성읍들과 아스타롯과 에드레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키르 자손에게 속하게 되었으니 마킬 자손의 절반에게 그들의 족속대로 주었더라. 모세가 여리고 동쪽 요단 저편 모압 평원에서 유업으로 분배한 지역들이 이와 같으니라. 그러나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유업을 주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서 그들의 유업이 되셨으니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더라. 아멘.